케네스해긴치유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이백오십칠 강입니다. 이백오십칠 강의 제목은 암병, 환자의 성격에 따라 살기도 하고 점점점, 암병, 환자의 성격에 따라 살기도 하고 점점점. 요절 말씀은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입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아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앞산에 <clears throat> 저 뒤편이지만 아파트로는 아파트 앞에 있으니까 앞산이죠. 저 앞산에 꽃이 만발하고 숲이 우거졌습니다. <clears throat> 몇, 몇 개월 전에만 해도 저게 참 앙상했는데 <clears throat> 왜 저렇게 꽃이 피고 또 숲이 우거졌을까요? 따뜻한 봄 계절이 왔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봄이 오니까 대자연이 회춘한 것입니다. 회춘, 회춘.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새로운 생명의 변화가 일어나야 하는데 여러분의 몸은 어떤지요? 제가 매일 아침, 아침마다 구독 시청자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생명의 변화와 치유가 나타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멘. 제가 지난번 이백오십육 강에서 소개한 책 있죠? 왜 불치병은 호전되는가? 그 책을 계속 읽으면서 제가 많은 도움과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 책의 부제가 뭐냐면은 말기암 생환자를 통해서 본 몸의 치유력, 말기암 생환자를 통해서 본 몸의 치유력, 이러한 부제인데, 이 부제에서 우리는 이 책의 성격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현대 의술이 최고도로 발달했지만은 그것 말고 다른 방법으로 암에서 고침받는 사례들이 많다는 거죠. 현대 의술을 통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암에서 고침받은 사례들이 많다는 겁니다. 따라서 암 환자들에게는 굉장히 기쁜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말이죠, 전 세계에서 대체치료법으로 암에서 벗어나 건강을 회복한 천 명 이상의 치유 증언에 기초해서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난 아홉 가지 특성, 아홉 가지 특성을 중심으로 치유된 사례를 분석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중 아홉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그것은 뭐냐? 제가 볼 때 암 환자가 자기 주도적으로 몸 관리를 하라는 것입니다. 암 환자가 암에 걸렸지만은 자기 주도적으로 암 관리를 하고 몸 관리를 하고 그래서 암병에서 치유받으라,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의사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고 의사가 하라, 하, 하라는 대로 하지 말고 환자가 주도적으로 자기 몸을, 자기 몸을 관리하고 치료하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이 책은 현대의학이나 의사를 전혀 반대하지 않습니다. 다 인정합니다. 저도, 고, 저도 이것을 동의합니다. 우리가 현대의학이 얼마나 고맙습니까? 의사가 있어야 우리가 병이 나면 고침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 인정을, 그들의 존재를 인정하고 감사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암병 치료를 놓고 볼 때, 암병의 치료를 놓고 볼 때 병원과 의사의 말만 듣고 치료하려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사는 사람도 있지만은 또 죽는 사람도 있다 그 말씀이죠. 병원의 의사는 수술과 방사선과 또 화학요법 중심이기 때문에 그것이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치료가 실패하는 것입니다. 병원 의사는 주로 암 치료가 세 가지 방법은 수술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하는 거하고 화학요법 중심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내 몸에 안 맞으면은 그냥 죽는 거란 말씀이에요. 현대 의술은 암세포를 죽이는 게 목표랍니다. 암세포를 죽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암세포만 죽이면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산, 멀쩡한 산세포도 죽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죽는 사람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최고 의술의 치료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죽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주변에 많습니까? 근데 말이죠. 저자가 천 건 이상의 치유된 사례들을 연구해 보니 암 환자가 의사가 하라는 대로 말하지, 말한 대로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찾았더니 놀랍게도 암이 없어져서 건강한 삶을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례를 통해서 저는 환자들에게 성격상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구분해 봤습니다. 암 환자들의 성격이 주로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의사가 말하면 말하는 그대로 고지듣고 하라는 대로 하는 아주 순전한 사람입니다. 그 순종형이랄까요? 의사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아, 의사는 병을 치료하는 최고 전문가이니까, 최고 전문가이니까 그냥 믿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또 하나는 뭐냐면 의사가 말한다 할지라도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지만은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그 뭔가 좀 이상하다, 마-, 맞지 않다고 생각하면은 거부하고 다른 대안을 찾는 아주 줏대 있는 사람, 아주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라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환자는 의사가 싫어하죠. 의사 하나도 안 하니까 싫어하는 건 당연하겠죠. 현대의학을 공부한 의사만 병을 치료하는 게 병을 치료하는 전문가가 아니라고 믿고 이런 사람은, 이런 환자는 의사가 말한 대로 아니한 이런 사람은 그냥 무조건 거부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자기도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합니다. 인터넷도 보고 또 책도 많이 읽고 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연구하고 공부한다, 공부한다 이 말이에요. 어쨌거나 전자든 후자든 살 사람은 살고 죽을 사람은 죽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로 여러분 선택을 잘 해야 하겠습니다. 이 책은 말이죠. 암 환자가 의사의 진료 방법대로 따르지 않고 주도적으로 다른 치료책을 치열하게 공부하여 완치된 그런 이야기를 아주 많이 담고 있습니다. 내 병은 내가 고친다는 의식이 대단히 강한 사람들이죠. 사실 말이죠. 현대 의술 말고 다른 치료법들이 대단히 많다는 걸 이 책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한국은 소개하고 있지 않으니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전 세계적으로 미국과 전 세계 뭐 동남아시아, 유럽, 남미 이렇게 해서 전 세계적으로 현대 의술 말고도 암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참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조금도 낙심하지 말고 이제부터라도 새로운 치료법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것을 찾아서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내 병을 고칠 방법은 분명히 어딘가에 있단 말이죠. 내가 참 못 찾아서 그렇지 분명히 어딘가에 있다. 그걸 확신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제가 번역해 놓은 좋은 책이 있는데 아, 번역을 했지만 발간 안 됐습니다. 암을 향해 문을 꽉 닫고 당신의 삶에서 암을 몰아내라. 재키 우드우드 여자가 쓴 책입니다. 이 저자는 췌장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 의사인, 의사인 친구가 어, 딱 한마디를 조언했습니다. 무슨 조언인지 아세요? 내가 이 병에서 낫고 싶거든 이제부터는 너 자신이 의사가 되라. 병원 의사 말만 듣지 말고 내 자신이 내 몸의 의사가 되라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그 누가 조언했다고요? 이 재키 우드우드의 친구인 의사 친구가 조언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죠.
근데 그 한마디가 재키 우드워드를 췌장암에서 살렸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말 무슨 뜻이겠습니까? 병원 의사의 말만 듣지 말고 너 자신이 내 몸의 질병을 연구하고 공부해서 주, 주도적으로 치료해 나가라는 뜻인, 뜻입니다. 그래서 재키 우드워드는 그때부터 뭘 했습니까? 어, 네 가지를 연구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치유 능력을 연구했습니다. 분명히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고친다 했거든요. 그건 다시금 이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는 뭐냐? 상처나 용서와 같은 정서적인 문제를 해소했습니다. 내 몸, 마음속에 상처나 남을 용서하지 못한 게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다 공부하고 난 다음에 다 정리했단 말이에요. 세 번째는 뭐냐? 햇빛과 물과 수면 등 자연 치유력을 증강했습니다. 네 번째는 뭐냐? 음식 등 영양 문제를 연구해가지고 암 환자들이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많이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면과 또 자연적인 면과 또 의학적인 면, 이 세 가지 면을 모두 고려해가지고 완전한 치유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췌장암은 일반적으로 낫기 힘들다는 병 아닙니까? 근데 재키 우드워드는요, 이렇게 세 가지 방면으로 연구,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결국에는 치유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 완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의술만 의지하지 않고 영육간의 모든 치유법을 연구하여 주도적으로 자신의 췌장암을 다스리고 또 치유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책이 있습니다. 제가 번역한 조지 말크무스, 말크무스 목사님의 책인데, 왜 크리스찬이 병드는가? 왜 크리스찬이 병드는가? 이것도 미출간의 책, 번역을 했지만 출간 안 되었습니다. 이 저자 말크무스 목사님은 아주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성공적으로 목회를 잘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흔두 세에 대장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자기 어머니가 간호사인데 간호사 자기 어머니도 대장암 진단을 받아가지고 투병하다가 의사가 말하는 대로 그대로 했는데 투병하다가 결국에는 죽었습니다. 너무너무 치료법이 힘들어가지고 시달리다가 죽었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는 아들, 아들 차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머니도 대장암으로 죽었고 아들이 걸렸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이 조지 말크무스 목사님은 어머니를 못 고친 현대 의술을 에, 사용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체치료법을 공부해가지고 마침내 치유받고 할렐루야 다이어트라고 하는 회사를 차려가지고 성경에 기반한 식이요법으로 수많은 환자들을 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검색해보면 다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자신의 질병에 대해서 자기 주도적으로 접근해서 고침받은 사례들이 많습니다. 오늘 요절의 주인공 누굽니까? 이스라엘 히스기야 왕이죠. 히스기야 왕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너는 죽고 살지 못하리라. 네 집을 향해 유언하라. 너 죽을 준비해라. 이렇게 했을 때 히스기야는 그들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께 죽기 살기로 기도했습니다. 벽을 향해서 <clears throat> 향하고 눈물로 통곡하면서 죽기 살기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치유받고 십오 년을 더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왜 이런 말씀이 성경에 기록됐겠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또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가나안 여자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어떤 문제 있었죠? 자기 딸 흉악하게 귀신 들려가지고 흉악하게 귀신 들려가지고 완전히 사람 구실을 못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 딸의 치유를 위해서 예수님께 호소했습니다. 고쳐달라고 호소했, 호소했어요. 예수님께서 아주 이방인 취급하면서, 이방인, 이방인을 개 취급하면서요, 절대 안 들어줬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물러서지 않고, 물러서지 않고 끈질기게 믿음의 말로 호소했을 때, 다시요, 그녀가 물러서지 않고 끈질기게 믿음의 말로 예수님께 호소했을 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는 말씀을 듣고 집에 돌아가 봤더니 딸이 완치됐었습니다. 귀신 들린, 흉악 귀신 들린 병에서 완치됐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놀라운 기적 아니겠습니까? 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오 장에 혈루증 여자를 알고, 알고 계시죠? 이 여자는 십이 년간 앓았다 그랬습니다. 의사에게도 돈만 갖다 퍼주었지 오히려 병이 더 악화되고 더 못 낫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소문을 듣고 아, 나도 치료받을 수 있겠구나, 그런 확신을 품고 그때부터 매 순간순간 고백했습니다. 뭐라, 뭐라고 고백했죠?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도 나으리라. 내가 예수님 옷에만 손을 대도 나으리라. 이렇게 고백했어요. 밤낮으로 고백했습니다. 그 예수가, 예수님이 지나갈 때 그냥 예수님은 자기에게 가까이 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오히려 무리들을 뚫고, 무리를 뚫고 들어가서 예수 옷에다 손을 댔을 때 혈루증이 마르고 완치됐습니다. 할렐루야.
이 여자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세 가지 사례를 얘기했습니다. 구약의 히스기야 왕, 그리고 가나안 여자, 그리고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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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자입니다. 이상 세 가지 성경 기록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겠습니까? 주님께서 어떻게 해주시, 해주시겠지, 이런 소극적인 자세가 아니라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은 자기가 스스로, 자기가 스스로 치유를 찾아서 발벗고 나섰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치유를 찾아서 발벗고 나섰습니다. 바로 그게 적극적인 행동하는 믿음 아니겠습니까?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치유에 대한 간절한 소원과 치유받고자 하는 믿음이 남달리 강했다 이 말이에요. 치유에 대한 간절한 소원과 치유받고자 하는 간절한 믿음이 남달리 강했습니다. 여러분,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소경 거지 바디매오를 아십니까? 이 사람도 끈질기게 예수님께 달라붙었을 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해서 고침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마가복음 십 장, 십 장 사십육 절 오십 절 말씀 아닙니까? 자, 이상 네 사람이, 성경에 나온 이상 네 사람이 만약에 암에 걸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상 네 사람, 히스기야하고 그 다음에 가나안 여자 그, 그 집하고 그 다음에 열두 혈루증 여자하고 이 소경 바디매오 네 사람이 모두 암에 걸렸다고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의사만 찾지 않았을 것입니다. 병원 의사만 찾지 않았을 것이며 어떻게 해서든지 치유법을 찾아서 결국은 성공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게 성경이 주는 교훈이라고 믿는다면 여러분도 주도적으로 일어나서 적극적으로 치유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이것은 말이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신 천국을 침노하는 영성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천국을 침노하는 영성이 치유로 나타나는 <clears throat> 치유 믿음이 바로 자기 주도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다시요. 천국을 침노하는 영성이 치유로 나타나는 치유 믿음은 바로 자기 주도에 행동하는 믿음이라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치유 믿음이 충분하게 축복합니다. 천국을 침노하는 영성, 자기 주도적인 치유를 추구하는 믿음, 이런 것을 여러분 모두 치유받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치유 말씀 한 구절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육 절입니다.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아멘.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여러분, 암병의 의사는 뭐라 말한다 할지라도 당신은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시험 인상이라는 말은 할지라도 그 말에 주눅들지 마시고 나는 살 길이 있다. 나는 살아날 길이 있다. 나는 치유받을 길이 있다 믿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치유 방법을 찾아서 노력해 보시고 전략을 짜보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고백과 선포 다섯 문장입니다. 첫째, 내 질병은 주 안에서 반드시 낫는다고 믿습니다. 아멘. 내 질병은 주 안에서 반드시 낫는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통계를 무시하십시오. 통계는 참고할 일이지 그것이 진리는 아닙니다. 두 번째, 나는 의사의 치료, 대체학 치료 등에 차별 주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나는 의사의 치료, 대체학 치료, 치유 등에 차별 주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어떤 것이 더 효과적일지는 알 수 없잖아요. 세 번째, 나는 하나님의 치유 중심 외에 다른 치유 방법도 방법의 도움도 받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치유 중심 외에 다른 치유 방법의 도움도 받습니다. 아멘. 이건 무슨 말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치유 중심으로 나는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내 병을 치유합니다. 그런 중심 나아가지만은 다른 치유 방법도 있으면은 그것도 도움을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번째, 나는 속량의 복음을 믿으며 매일 치유 말씀을 고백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속량의 복음을 믿으며 매일 치유 말씀을 고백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것, 이, 이것을 말이죠. 여러분이 대체학을 통해서 치유받던 또는 의사를 통해 치유받던 모든 치유의 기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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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속량의 복음을 믿으며 예수께서 십자가 속량의 복음을 믿으며 매일 치유 말씀을 고백 선포합니다. 이건 여러분 믿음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다섯째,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받았다고 믿고 선포합니다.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받았다고 믿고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메시지 잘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모두 환우들에게 굉장히 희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 번 들으시고 여러분 나름대로 감을 잡으시고 믿음을 키워서 여러분 치유받는 일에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책을 소개합니다. 에, 치유문 여는 열두 가지 비결, 그렉 목사님 책, 아주 좋은 책입니다. 이 책을 숙독하시면 여러분 치유문 열릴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실천편, 제가 쓴 책입니다. 하나님의 치유 성경 사십구 절 이렇게 고백하라. 이건 실천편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믿음혁명 일, 믿음 치유학교, <clears throat> 페이스 스쿨, 믿음학교 에, 에, 메시지를 에, 사 주를 요약한 것입니다. 또 믿음혁명 이, 믿음혁명 이 이것은 어, 또 오, 육, 칠, 팔 주를 요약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책을 통해서 여러분 믿음이 굉장히 성장해서 어떠한 암병이나 어떠한 불치병이든지 도전해서 치유받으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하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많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